안녕하세요, 호얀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사용하는 만년필들을 소개하고 만년필 몇 자루를 추천하는 영상을 찍어봤어요. 만년필 영상은 오랜만이어서 즐겁게 찍었습니다. 나름 저렴한 가격대에 만년필을 쓰고 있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만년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한 자루씩 시작해볼까요? 제가 요즘 잉크를 넣어 사용하는 만년필은 총 6자루입니다. 테스트 종이는 만년필 전용 노트라고도 불리는 라이프 노블 노트와 일반 드로잉 패드를 사용했어요. 첫 번째 만년필, 라미사파리 다크라일락. 라미사파리 중에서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무광 만년필입니다. 이전에 영상으로도 소개한 적이 있었죠? 닙 사이즈는 EF. 라미사파리는 유광이 많은 편인데 저는 유광이 미끌거려서 쓸 때마다 불편하더라고요. 무광은 살짝 바디 표면이 거칠어서 미끄러지는 손가락을 잘 고정해줍니다. 그리고 무광이 좀 더 차분한 느낌이 있어 좋아해요. 다크라일락은 nib이 검은색인데 라미사파리는 nib을 교체할 수 있어서 자칫 떨어뜨려 망가지면 은색으로도 바꾸거나 굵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라미는 전용 컨버터가 있지만 저는 이번에 카트리지를 사용하고 있어요. 카트리지는 동일 회사에서 나온 것 혹은 호환되는 카트리지를 사용해야 하는데 저는 라미에서 나온 터콰이즈 컬러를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슥슥 써볼까요? 라미 EF는 라미 안에서도 두 번째로 가는 굵기의 nib으로 딱 적당한 선 굵기를 갖고 있어서 좋아합니다. UEF 굵기가 나오기 전까지는 EF가 제일 가는 nib이었는데 서양 쪽 만년필 회사는 같은 사이즈라고 해도 대체로 닙 굵기가 굵은 편이에요. 아마도 획이 많은 글자를 잘 사용하지 않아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라미 터콰이즈는 잉크 흐름도 좋고 색도 너무 예쁜 컬러예요. 대체적으로 라미 잉크들이 무난무난한 컬러에 괜찮은 품질을 갖고 있거든요. 가격도 합리적이고요. 두 번째 만년필 파이로트 프레라 F. 갖고 있은 지 꽤 오래된 중저가 만년필입니다. 바디가 투명해서 잉크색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 만년필 중에서도 투명한 이런 대문형이 좋더라고요. 들어가 있는 잉크는 세일러의 키와그로. 우리나라에선 극흑이라고 불리는 잉크입니다. 말 그대로 진한 검정색이에요. 만년필 잉크는 대체로 피드가 막히게 되면 안 되니까 수성 잉크로 사용이 되는데 때때로 물에 번지면 안 되는 문서 보관용 만년필 잉크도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극흑처럼요. 만년필로 선을 스케치하고 수채화를 올리고 싶다면 이런 잉크를 사용하는 게 좋겠죠? 저는 라인 드로잉에 쓰기도 하고 중요한 내용, 그러니까 지워지면 절대 안 되는 내용은 이런 잉크를 사용하고 있어요. 한번 마르고 나면 웬만해선 잘 번지지 않습니다.
대신 자주 막힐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잉크보다 자주 세척해줘야 돼요. 귀찮아서 안 할 때도 많지만요. 이제부턴 두 자루씩 알아볼까요? 바로 파이로트 카쿠노 EF와 F닙입니다. 몇 년 전, 아주 오래전이죠. 저렴이 <laughs> 만년필 영상 소개할 때에도 보여드렸었던 만년필이에요. 카쿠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만년필이기도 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카쿠노의 트레이드 마크는 닙에 캐릭터가 혀를 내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얼굴이 귀여워서 덥석 사고 마는 사람들이 많아요. 만년필을 대중화시키기 위해 만든 보급형으로 나이 어린 친구들에게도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제작했다고 합니다. 컨버터는 파이로트 전용 컨버터를 사용하면 돼요. 저는 각각 컨버터 40, 컨버터 50을 쓰고 있는데 숫자가 클수록 잉크를 담는 양이 커져요. 저는 별로 큰 차이를 못 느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생긴 것만 다를 뿐 품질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빨간 뚜껑 위에 쿠마몬이 새겨져 있는 이 만년필은 쿠마몬 에디션으로 한정일 때 구입했어요. 카쿠노가 이런 식으로 가끔 콜라보해서 리미티드 에디션을 내놓을 때가 있더라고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카쿠노는 바디가 불투명한 색이었는데 요즘은 투명으로도 나와요. 저는 잉크색이 보이는 투명한 만년필을 선호해서 매우 매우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럼 한번 EF와 F닙의 굵기를 비교해볼까요? EF닙에 넣은 잉크는 세일러 라이트 브라운, F닙에 넣은 잉크는 파이로트 이로시주쿠의 유야케입니다. 저녁 노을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보면 EF와 F의 차이가 보이시죠? 물론 잉크마다 흐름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비교라고는 할 수 없지만 EF와 F의 차이는 이 정도라고 대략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EF는 매우 가늘어서 자세한 묘사가 들어간 스케치용으로 혹은 필사용으로 쓰고 있고, F는 적당히 굵어서 일기 쓸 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양권에서 만드는 만년필은 서양권보다 굵기가 가늘기 때문에 M닙까지는 무리 없이 필사에 사용할 수 있어요. 저한테는 M닙은 조금 굵어서 잘 사용하진 않지만요. 이번엔 닙의 모양이 조금 다른 만년필들을 봐볼까요? 펜을 돌려서 뚜껑과 분리해야 하는 다소 사용하기 불편한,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세일러 후데 만년필입니다. 후데 만넨이라고도 합니다. 닙의 끝부분이 구부러져 있는 게 특징인 만년필이에요.
다음은 같은 회사인 세일러 캘리그라피 만년필. 이탤릭체나 고딕체를 쉽게 쓸 수 있도록 닙의 굵기가 굵습니다. 마치 만년필 끝을 니퍼로 싹둑 자른 듯한 모습이에요. 이 만년필은 세일러 전용 컨버터를 사용하거나 세일러 카트리지를 사용해야 하는데요. 세일러에서 나온 전용 컨버터는 끝 플라스틱 부분의 색상이 여러 가지라서 잉크 컬러와 맞춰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 캘리그라피 만년필이 바디가 투명한 편이라 은근 컨버터 컬러도 신경 써서 맞춰 샀어요. 후대 만년필도 세일러 컨버터를 사용합니다. 저는 여기에 흰색 컨버터를 넣어서 쓰고 있어요. 보이진 않지만 그냥 깔맞춤 해보려고. <laughs> 자, 그럼 필사도 살펴볼까요? 세일러 후대 만네는 MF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이 만년필은 쓰는 각도에 따라 굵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영어보다는 한자나 한글 쓸 때 꽤 멋있게 쓸 수 있더라고요. 광고하는 것도 봤는데 주로 한자를 쓰기 위해서 나온 듯한 만년필이었습니다. 캘리그라피 만년필은 1.0, 1.5, 2.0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2.0으로 구입했어요. 영문 쓰는 데에 적합한 만년필입니다. 이로시주쿠 아지사이 컬러를 넣어놨어요. 세일러 후대 만년필은 글씨보다는 그림 그릴 때 쓰려고 산 만년필인데요. 속도, 각도에 따라 선이 다양하게 표현되기 때문에 평범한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그려도 느낌적인 느낌으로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쭉 선을 그었을 때 쭉 선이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굵었다가 얇았다가 이런 식으로. 이거 보니까 엄청 저렴한 만년필 사서 닙을 구부린 다음에 써볼까 하는 <laughs> 의문이 들긴 하는데 그건 나중에 생각해 보도록 하고요. 여기에 물에 잘 번지지 않는 극흑 잉크를 넣어서 라인 스케치 후에 수채화를 올리는 방식으로 종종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캘리그라피 만년필은 심심할 때, 캘리그라피 하고 싶을 때 갖고 노는 펜입니다. 각도에 따라 선 굵기가 다르게 표현되고 굳이 캘리그라피 딥펜 만년필처럼 일일이 잉크를 담가 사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척 편리해요. 잉크를 자주 갈기 귀찮다는 단점이 있지만 필통에 넣어두고 들고 다니면서 심심할 때마다 슥슥 쓰고 있습니다. 연습용으로도 딱 좋더라고요. 잘만 이용하면 그림 그릴 때에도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잉크를 넣고 자주 쓰는 만년필들을 알아봤습니다. 같은 만년필들이지만 모두 디자인, 크기, 특징들이 달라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바꿔가며 쓰고 있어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후대 만년필이 제일 기네요. 프레라가 제일 작고요. 후대 만년필은 길이가 길어서 필통에 잘 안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나름 동양화부처럼 길게 표현하고 싶었던 건지는 모르겠는데 들고 다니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총 6자루 만년필 중 3자루는 오롬에서 받은 가죽 펜 케이스에 넣어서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가죽이라 그런가 매우 멋있어 보이고 <laughs> 비싼데 좋더라고요. 부직포나 천으로 된 파우치보다 더 있어 보이고 아주 고급집니다. 나머지 두 자루는 옆으로 걷는 키 펜홀더 위에 올려놓고 쓰고 있어요. 우연히 구입하게 된 키 홀더인데 은근히 사실적이면서도 귀여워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냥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길이가 길쭉한 후대 만년필은 붓 꽂아놓는 곳에다 두고 쓰고 있습니다. 어디 들고 다니기는 진짜 좀 불편한 만년필이라 특이하긴 한데 집에서 쓰고 있어요. 이 6자루 중 제가 추천하고 싶은 만년필은 2자루인데요. 하나는 무광 라미 사파리 만년필입니다. 유광은 미끌미끌 거리는데 무광은 약간 거칠어서 손에도 잘 잡히고 자주 사용하기 편해요. 펜촉 교환도 가능하고 가격도 적절하고 디자인도 괜찮아서 선물용으로도 좋아요. 2020년, 그러니까 올해 나올 리미티드 에디션 세 자루가 무광이라고 알고 있는데 올해의 무광 사파리를 노려봐도 좋겠죠. 그 다음 추천 만년필은 카쿠노. 라미 사파리보다 좀 더 저렴하고 품질도 괜찮습니다. 일반 만년필들보다 가볍고 귀엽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만년필이 뭔지 알고 싶은 분들이 첫 만년필로 사용하면 좋은 펜입니다. 총 6자루 만년필 중에서 여러분의 취향은 어떤 펜일까요? 저에게는 모두 매력적이라서 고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laughs> 자, 오랜만에 만년필 영상을 찍어서 즐거웠고요. 여러분도 관심이 있다면 한 자루 골라서 재미있게 끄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